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15일 월요일입니다. 이번 소개할 식물은 풀독말풀, 악마의 나팔꽃입니다. 악마의 나팔꽃이 열매를 달려서 김형빈이가 영상으로 담아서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 봅니다. 이번 식물은 악마의 나팔꽃 풀독말풀이라고 합니다. 열매를 달려서 영상으로 담아 봅니다. 이런 식으로 열매가 달렸습니다. 이번 식물은 풀독말풀이라고 합니다. 식물이 독성이 있어서 만지면 안 됩니다. 오늘은 김형빈이가 풀독말풀을 영상으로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봤습니다. 이상 끝.